안녕하세요, Detail Choi입니다. 제가 오늘 안내해 드릴 집은 럭셔리의 끝판왕, 야당동 중에서 가장 큰 집이다. 자, 우측편으로 야당역이 있고요. 좌측편으로 운정역이 있는데 야당역까지 조금 더 가까우니까 야당역까지 도보로 6분에서 7분 정도면 충분히 이동이 가능하고요. 무엇보다도 좋은 거, 뒤편으로 시인성 좋고 뻥 뚫려 있는데 우측편으로 육교가 25년 6월, 세 달만 지나면 육교가 생기기 때문에 도보로 바로 상권을 이용하실 수 있다는 거. 야당역 상권 좋으신 거는 우리 고객님들 다 아시죠? 야당역 상권 이용할 수 있고, 우측편으로는 25년 10월 스타필드가 개관을 합니다. 스타필드까지 무려 도보로 10분 정도 소요됩니다. 너무 좋은 위치에 큰 집, 옵션 좋고 자재 좋은 집 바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오늘의 집 지금 전실 부분에 나와 있는데요. 집이 럭셔리하고 크다 보니 전실 자체도 큽니다. 좌측편으로 신발장이 있고요. 우측편으로도 신발장이 있는데 띄움 시공돼 있고 3칸짜리 무려 6칸이 신발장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일괄 소등 버튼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안쪽으로 오시죠. 오늘 보여드릴 집 중에 좌측편과 우측편이 있는데 좌측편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첫 번째 방이고요. 천정고 높게 나와 있고 시스템 에어컨 기본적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뒤쪽 편으로 통창 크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 뒷부분에 테라스가 되겠는데 시인성 굉장히 좋습니다. 우측편으로 붙박이장 매립형으로 기본 시공되어 있고요. 자녀방 쓰기 좋고 옷 넣어두기 좋은 공간입니다. 그리고 침대랑 책상 놓더라도 작지 않는 공간이다.
두 번째 공간입니다. 두 번째 공간도 마찬가지로 창 크게 나와 있고 지금 동향 햇빛을 잘 받고 있습니다. 아침에 햇살이 깊숙이 들어온다. 그리고 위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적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둘째 방도 책상, 침대 놓기 부족함 없는 공간인데 두 번째 방은 별도로 장이 있진 않아요. 참고하시고요. 그러면 다음 공간 안내해 드릴게요. 복도가 굉장히 길게 돼 있어요. 복도 중간 부분에 좌측과 우측이 있는데 좌측 먼저 안내해 드리고 우측 소개해 드릴게요. 이 방 같은 경우는 멀티룸 공간이라든지 컴퓨터방 용도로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 숨은 공간이 있는데 지금 이제 창은 크게 나 있고요. 왼쪽 편으로 문이 없어요. 요 공간 같은 경우는 다음에 이제 안내를 해드릴 건데 안방에서 맞통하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에어컨을 안 넣은 것 같기도 하고요. 멀티룸 공간으로 사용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뒷공간 안내해 드릴게요. 메인 욕실이 될 것 같은데요. 기본적으로 욕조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수전과 양변기, 큼지막한 코너장 이렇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가시기 전에 비밀 공간 또 하나 있습니다. 수납할 수 있는 주방용품이라든지 안 쓰는 짐들 수납할 수 있는 이렇게 코너장이 마련되어 있고요. 이 집의 하이라이트, 뒤에 공간 보시죠. 뻥 뚫려 있는 시인성 좋은 운정 호수공원이 바로 한눈에 보인다는 거, 여기는 절대 막히지 않는 view라는 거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우측편에 야당동 상권이 형성되어 있고요. 요즘에는 젊은 친구들 홍대 가지 않습니다. 야당역에서 돌아요. 그리고 좌측편으로 스타필드가 올해 10월 개관을 앞두고 있고요. 너무 좋습니다. 우측편으로 아트월, 길이감 굉장히 긴 아트월 시공되어 있고요. 여기가 이제 TV 장자리, TV 놓을 자리가 될 것 같고요. 좌측편으로 지금 한 4인용 정도 소파가 놓여져 있는데 6인용까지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 길이감과 폭이 굉장히 좋다. TV는 85인치를 놓더라도 작아 보이지 않습니다. 굉장히 크고 좋아요. 그리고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되어 있고요. 통창 아래와 위에 와이드하게 크게 시공 잘 해놨고요. 그리고 좌측편으로 환기창이 하나 더 있는데 이 집의 하이라이트입니다. 1층 세대에 한해서만 이렇게 테라스가 시공된다는 거. 그리고 지금 이 집 같은 경우 1층 세대인데도 불구하고 다른 여타의 집들 2층보다도 높이가 좋다는 거. 그 이유는 아래쪽으로 필로티 지하주차장이 형성돼 있어서 지하주차장 공간이 굉장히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집이 1층이라고 하지만 2층 이상의 높이를 가지고 있다는 거. 그러면 다른 부분도 안내해 드릴게요. 오늘의 집 요리할 수 있는 주방 공간입니다. 기역자형 싱크대 설치되어 있고요. 싱크볼이 앞에 있는 대면형으로 싱크볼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편으로 상부장 시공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아직 시공은 안 돼 있지만 광파 오븐과 위쪽으로 전기레인지 기본으로 시공되고요. 그리고 이 집 럭셔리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가 냉장고 자리가 될 것 같아요. 냉장고, 김치냉장고 기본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삼촌, 그 앞에 동그란 건 뭐예요?
요거 버튼 누르시고 옆으로 돌리시게 되면 콘센트 2구짜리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전기 제품 전자레인지 위에다 올려 놓으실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안쪽 공간도 안내를 해 드릴게요. 주방 옆에 다용도실 공간인데요. 턱을 둬서 물이 잘 배출되게끔 만들어져 있고요. 제가 서 있는 자리가 워시타워 직렬형으로 올리기 좋은 공간일 것 같아요. 길이감 있고 폭도 괜찮게 나왔다. 그리고 우측편으로 환기창이 있으니까 이제 수시로 문 열고 닫으시면서 환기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 면으로 이렇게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마지막에 안내해 드린다고 한 부분, 안방 공간 안내를 해 드릴게요. 자, 안방 공간입니다. 창이 왼쪽과 뒤편으로 이렇게 두 군데 창이 나 있어서 창문 열고 닫고 환기 잘 되게끔 만들어져 있고요. 왼쪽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이쪽 측면에서는 운정호수공원이 너무 이쁘고 아름답게 잘 보이고요. 뒷면으로는 테라스가 시공되어 있어요. 이 집 테라스 두 군데다. 광폭의 길이감이 5m 이상. 너무 크고 좋은 공간이에요. 오늘 집에 마지막 공간, 숨은 공간이 있거든요. 숨은 공간 따라오시죠.
좀 전에 서브룸 중에 세 번째로 안내해 드렸던 방과 안방이 연결되어 있는 통로의 공간입니다. 그리고 기본으로 옷장 이렇게 시공되어 있고요. 안에 이제 속옷이라든지 양말 수납하기 좋고 계절 옷들 걸어놓기 좋은 공간이다. 그리고 멀티룸으로 사용하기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컴퓨터 방이라든지 홈짐이라든지 이런 용도로 쓰시면 좋을 것 같고, 안방에서 바로바로 이동할 수 있는 동선 너무 좋다는 거. 그리고 안쪽 공간도 있으니까 안내를 해드릴게요. 부부 욕실이 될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 수전과 양변기, 그리고 장이 큼지막하게 나와 있으니까 부족함 없는 넉넉한 공간이 될 것 같아요. 화장실 천정고 정말 높게 잘 나왔어요. 이 집은 럭셔리하다 설명을 드렸잖아요. 안방과 작은 방에서 나갈 수 있는 테라스와 지금 거실에서 보시는 것처럼 거실에서 나갈 수 있는 테라스 두 군데가 있는데 아직 준공 전이라 마감은 안 돼 있어요. 저 뒤에 마감되어 있는 테라스 세대가 있기 때문에 마감은 동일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뒤에 있는 테라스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집 어떠셨나요? 테라스가 좌측과 우측으로 두 개 있는 집, 럭셔리 하우스, 야당동 중에서 가장 크고 포룸이라는 거, 그리고 우측편으로 상권과 좌측편으로 스타필드, 뒤편으로 운정호수공원을 10분 내에 다 가능하다는 거, 생활의 질이 올라가는 이 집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바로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에어컨이 없어요. <laughs> 아이씨, <laughs> 잠시만, 다시요. 그리고 앞쪽 면 보시면 요렇게 은색빛으로 뭐 하나 있잖아요. <laughs> 잠시만요. <laughs> 뭐 하나 있잖아.